자, 안녕하십니까 선배님들. 오로라 서버에서 검은 마법사 파티 같이 하셨던 저골 선생님, 오늘에서야 드디어 크로아로 리프 오신 이후로 검은 마법사 해방을 하셨습니다. 지금 해방하신 지 1시간도 안 된 따끈따끈한 무기 제네시스 대거 이미 조금 만져두셨네요. 님들 2추업까지 띄워주셨고 아예 안 건드신 건가요? 아무튼 에디부터 해달라고 하시네요. 지금 준비되신 돈은 얼마인지 한번 보고 150만원을 장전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에디큐브 30개짜리 사나이답게 가겠습니다. 저걸님 캐시 창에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야 이거. 이게 머선 129. 와, 제대로 준비해 주셨네요. 제대로. 알겠습니다. 와, 오늘 그냥 40, 40에 10이랑 가시죠. Additional 33%. 만약에 진짜 그렇게 뜨면 계정 사겠습니다. 자, 마력 6%. 5개 안에 유니크 가보도록 할게요. 수고요. 와, 에디큐브 999개에서 시작했습니다. 에디큐브 1000개면 얼마냐, 님들? 200만원이죠? 10, 9, 8, 7, 6, 난 기회 줬다. 4, 3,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유니크 왔으니까 레전더리 10개 안에 다시 가볼까요? 030 뽑아야 되는 거 아닌가. 겁나 돌리겠네. 뭐, 제네시스 무기는 최소 00보나 00댐을 뽑아야 되긴 하죠. 왠지 000 뜰 각인데? 유니크. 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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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냐? 아, 이거 솔직히 강철의 연금술사 노래 틀고 가야 뜨는데. 나이스! 이거지! 와, 개이득 봤습니다. 개이득 봤어요. 진짜 미친 속도로. 지금 님들 많이 사주셨는데 주인님 죄송한데요. 124개 안에 000 띄워드리고 정리할게요. 나 오늘 300개 만에 레전 갔는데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다. 꿀어라. 이거 국가연금술사 시계 들고 좀 해야겠다. 이걸 화면에 띄우고 하면은 좀 뜨거든요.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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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공. 올마엠 000 처음으로 떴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봐야 그 쫄깃하다고. 이렇게 샤라랑 돌릴 때 이렇게 쓰면 000으로 보이는데 저걸님 클래스에 돌리시겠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쭤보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리신답니다. 떼데데데. 야, 00 왜 이렇게 잘 뜨냐? 이거 원래 50만원에도 안 뜨는 옵션이거든요? 말이 안 돼 지금. 오늘 000 띄울 수 있겠는데?
int 두 줄에 덱스 떴고요. 노래라도 안 부르면 님들 큐브 방송 생각보다 노잼이에요. 아, 진짜 똑같은 장면 계속 보이고 내가 하는 멘트도 한계가 있고 노동요라도 불러야 이게 님들이 화라도 내는 그런 리액션이 나옵니다. 원래 이거 그냥 돌리면은 님들 그냥 다 나가거나 잠드시거나 그렇게 됩니다. 자, 다음은 슈가슈가론 갈게요. 반짝이는 작은 별들이 나의 어깨 위에 내려와 예쁜 옷을 갈아입는 날 몰래 질투하고 있는 밤. 오케이. 아, 시청자 빠지는 거 개웃기네. <laughs> 댐은 몇 퍼로 침? 댐 9퍼가 공격력 3퍼일걸요? 공격력 1퍼인가? 아, 3당 1 맞아요? 그래서 데미지 만약에 아랫줄에 오리탈 나서 36% 뜨면 공격력 12% 한 줄하고 똑같은 거예요. 해줘야 아란 쪽이랑 도적 전부의 36%랑 바꿔준다면 하냐. 연금술의 기본 오늘 배웠거든요. 강철의 연금술사 9화까지 보면서 매화 시작할 때마다 프롤로그로 연금술 그것은 기초적으로 뭐 분해, 재구성에 그렇게 돼 있다. 그러면서 아란 쪽과 전부의 36% 기꺼이 내주겠어. 오케이. 근데 공 두 줄 되게 잘 나온다. 공 36% 뜨면 기쁨의 눈물 가능? 두 가지 감정이 교차할 것 같아요. 일단 정말 와 쩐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밀려오는 것은 존나 부럽다. 나는 안 뜨겠지. 와, 왜 나한테 안 뜨고 여기서 뜨냐. 이런 생각도 들겠죠. 배가 아프겠죠, 살짝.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오! 아! 와, 이거 이탈. 마지막에 09%였으면, 와, 이 이탈이 이렇게 뜨네. 오, 이탈 봐. 와, 덱스 2. 이거 만약에 공격력이었으면 님들 33%였어요. 오, 아예 안 뜨네. 아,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잘 뜨는 거예요. 지금 MP 3줄 두 번 나왔고, 공격력 두 줄이 지금 600개 돌렸는데, 한 6번 이상 나왔어요. 000이 이렇게 안 뜨는 건가요? 그럼요. 몇 천만 원 써야 나와요. 기본적으로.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에 뜨는 사람들은 그냥 기적 신의 아이죠. 신의 아이. 저는 000 띄우는데 단검은 2천만 원 넘겼고 블레이드도 2천 넘겼고 엠블렘도 2,100만 원 들었어요. 평균 2천만 원에 뜨는 듯? 아, 남들은 한 1,000만 원이면 뜨는 듯? 에디보다 윗잠재가 훨씬 재밌긴 한데 에디 빨리 뭐라도 떴으면 좋겠다. 윗잠재하게. 반드시 구하러 올게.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과연 이게 무슨 장면일지 너무 기대가 돼요. 자, 다 썼습니다. 주인님 이거 어떡할까요? 저걸님. 윗잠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스포하면 싹 다 블랙. 근데 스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음? 지금 강철의 연금술사 무시하셨나요? 일본에서도 역대 최고 애니 탑 꼽으라 하면 1위가 강철의 연금술사인데 그걸 안 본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누구나 스포할 수 있습니다. 원피스가 아직 연재 중인데 1위가 강연? 그런 병신 만화랑 비교가 안 됩니다. 옛날에 향수에 젖어서 아직까지도 간만한 줄 알고 세뇌당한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그거는. 세계 최강의 만화는 그냥 제가 꼽아드릴 테니까 이것들만 보면 돼요, 님들. 데스노트, 강철의 연금술사, 리제로, 진격의 거인. 아, 근데 내가 원펀맨 슬슬 슬슬 욕 나올라요, 원펀맨. 말도 안 되는 진짜 무슨 쓰레기 같은 내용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림 작가랑 나이스 레전더리. 아, 근데 스토리 작가가 이거 12, 40, 40은 아니겠지, 설마? 아, 기분 좋게 20, 20 나왔고요. 근데 주인님 이거 다 쓰면 레큐 쓸까요? 아니면은 불큐 쓸까요? 그러면 이제 블랙큐브로 마저 들어가 볼게요. 4세트 끊어치기 가겠습니다. 옵션이 안 뜨는 이유, 캐릭이 아잉눈이 아니야 해줘요. 그런 게 있었다니. 도발적인 아잉눈 아, 갖고 계시는구만. 심지어 믹스 아잉이야. 맞아. 오리탈 뜨기 시작했죠. 시작부터. 마력 공격력. 갑시다. 이탈 뜨기 시작했죠, 님들. 슬슬 시작 들어갑니다. 보공공 이탈이 어려워 아니면 030%가 어려워? 당연히 030%죠. 보공공 밥입니다. 보보공이 어렵지 보공공은 잣밥이에요. 이제 슬슬 자숙의 이해로 넘어가 볼까요? 출발합시다. 제발 12에 보공보공 떠라. 아니면 보공보공에 12. 뽀. 와, 깜짝이야. 40, 40인 줄 알았어. 아니, 방무 40, 0 21 존나 좋은 업을 돌림? 이거는 엄자본 분들한텐 좋은 옵션이지만 초고자본 분들한텐 자봅입니다. 이게 만약에 엠블렘이면 쓸 수도 있죠. 이분한테 대리큐브 맡김 큰일이네요. 뭐라 하셨죠? 신해조 대리큐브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만. 인올, 민닌공, 크, 헐. 이게 오리털이 뜨네, 미친. 와, 이게 엠블렘에서 뜨면 000만큼 좋은 옵션이죠. 와, 씨, 저거 진짜 실수로 안 돌리게 조심해야겠다. 어차피 돌려야 되는 이 현실이 참 비참하네요, 님들.
40, 41시 전 정신을 그만 잃을 것 같습니다. Q 32, 20. 저 이거 블랙큐브로 할까요? 어떤 걸로 할까요? 아예 전 과감하게 미시고 레큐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만. 레큐브요? 아, 넵이라고 하셔서 저는 당연히 불큐인 줄 알고, 아, 괜찮다고 하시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해볼게요. 제가 반드시 띄우겠습니다. 채팅은 뭐 끌 순 있는데 끄면은 노잼이죠. 어? 야! 나왔어! 야, 이거 100% 최소 40, 30이야. 40, 40 나온 거 아니냐? 야, 이거 나 왜 이렇게 기분이 40, 40 나왔을 것 같냐? 벌써 배 아픈데. 저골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해방도 하셨는데 전섭 최강 제네시스 무기 뽑으셨네요. 자, 본다! 그래도 뾰공 아닌데? 이거 쓸만하잖아. 이거 어때요? 12, 35, 30이면은 이건 무조건 가져가는 건 확실한데 만족하시나요? 만족하실 만한 옵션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12, 30, 30보다 좋은 거니까. 이렇게 빨리 나온 것도 기적이에요, 이거. 이거 40, 39보다 좋은 거죠. 그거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만족까지 되실진 모르겠는데 그래도 괜찮은 게 뜬 것 같은데. 내가 40, 40을 예상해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거지, 이거 엄청 높은 거예요, 님들. 엄청 빨리 잘 뜬 수준이에요. 21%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공 두 줄만 일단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해조님 혹시 베리큐브 정해진 가격 같은 게 있나요?
이거 킵하나요? 와, 근데 공 두 줄이 원래 50만원에 한 번꼴로 뜨는 건데 너무 잘 떠. 킵하신다네요, 님들. 자, 일단 님들 윗잠재는 완성했습니다. 윗잠재 이거는 중옵도 아니고 상옵 수준이에요. 상옵. 거의 뭐 40, 49 하고 동급, 아니 그냥 딱 동급인 것 같아요. 40, 49랑 동급 나온 거예요, 이거. 40, 35 9급이라고? 아, 그러네. 40, 35 9급. 일단 그러면은 주인님 템 세팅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 세팅하고 능력치 공개. 자, 일단 스칼렛링부터 갑니다. 12억 12에 공룡리타 완작에 지금은 귀한 스칼렛링입니다. 이젠 놀긍도 귀해졌고 놀장도 귀해졌고 스칼렛링 자체도 귀해졌고, 그 다음 마이스터링 33% 마이스터링 갖고 계시고요. 놀 12성. 저골님은 오로라 서버에서도 굉장히 스펙 높은 유저로 유명하셨습니다. MP-2 모임. <laughs> 그러게요, 저거. 자, 그 다음 실버 블라썸 링 이렇게 갖고 계죠. 놀 10성 실버 블라썸 링.
갖고 계시고요. 테네브레스 원정대 반지 30에 5, 44 이렇게 돼 있고요. 황해마도서 깡추 110으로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미네이터 펜던트 48에 6퍼에 30퍼에 luck 3줄, luck 6줄 이렇게 완벽하게 돼 있습니다. 라이징선 펜던트 무한교환 가능. 내 건 줄 알았네. 내 것도 luck 13가가 추업이었는데. 그 다음 제네시스 무기 방금 띄었죠? 윗잠재 12, 35, 30에 12, 9 일단 additional 임시 옵션 쓰고 계시고요. 나중에 멸망전 하시려나 봅니다. 그리고 추업도 새로 띄우실 거고요. 그 다음 몽환의 벨트 luck 6줄 이렇게 갖고 계십니다. 와, 06 리턴 완작 님들. 거의 06 리턴 완작. 아마 06 리턴 완작이 159일 거예요. 거의 06 리턴 완작 미친 모자 이렇게 갖고 계시고요. 루컴마 갖고 계시고 6줄 풀작. 이글아이 어쌔신 셔츠 이렇게 완벽하게 갖고 계시고요. 트릭스터 어쌔신 팬츠 또 완벽하게 갖고 계시고요. 리턴작입니다, 심지어. 자, 그 다음 아케인 쉐이드 시프 슈즈. 와, 윗잠재가 오리탈입니다. 오리탈 12, 12, 9. 제 몽벨 잠재랑 똑같네요, 윗잠재가. 아케인 쉐이드 시프 숄더, 저도 이걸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케인 쉐이드 시프 글러브 이렇게 갖고 계시고요. 공용 리턴 완작입니다. 뭐야 이거 additional. 지금 머리가 띵하고 손발이 떨리는 걸 봤어요. 말도 안 되는 additional. 오케이, 공세줄 갖고 계시네요. 메이플 리프 엠블렘 이렇게 갖고 계시고요. 아케인 쉐이드 블레이드 에디공 30%에 쫙 완벽한 거 갖고 계십니다. 그 다음 아케인 쉐이드 시프 케이프 INT 102가 저게 만약에 luck으로 왔으면은 luck 몇이었던 거지? 막 luck 100, 150 이러는 건가? 하이브리드네요, 제논. 리퀴드 메탈 하트 완벽하게 또 갖고 계십니다. 자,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72,075의 스공은 당연히 이거 쓰면은 9천만입니다. 미쳤습니다. 와, 이게 그냥 최강 옵션이라던데, 님들 그 오종건 씨가 알려주셨는데 이게 그냥 보공 8퍼래요. 그 듀블한테는 최대옵이잖아, 심지어 유니크 최대옵. 오종건 씨가 크리 버리고 저한테 이거 최대옵 뽑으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싫다 했는데 오늘 좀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그래도 데리큐브 제가 봤을 땐 평타는 친 것 같거든요. 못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정말 괜찮게 한 것 같은데 주인분은 만족하실지 주시지 않으실까?
방금 소비창에 환불 보인 것 같은데 환불 몇 번 맛만 보죠.
혹시 저걸 형님 이거 한번 해봐도 되나요? 해달라고 하시네요. 오, 오케이 오케이. 이것까지 성공시키고 가면 진짜 진짜 값지다. 지금 현재 2추옵에 luck 55입니다. 발랐어요. 아, 3, 2, 1. 아, 어? INT 121? 고그는 노잼이지만 무기는 다르지. 무기는 1추업도 금방금방 나오는 건데 하나하나 돌릴 때마다 재밌지. 자, 마지막 하나. 3, 1.
튀어, 니게로, 니게로, 니게로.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했고, 그래도 적당히 잘 띄워드린 것 같아서 마음이 나쁘지 않네요. 축하드립니다, 저걸님. 좋은 밤 되시고 추석 잘 보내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저걸님.